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하우스 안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이 바깥으로 이사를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우스 안에 있는 것을 오늘 아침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멕시칸 스노우볼이에요. 오랫동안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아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홍시예요. 홍시. 어, 홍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음, 홍시. 요거는 아마 얼음공주예요. 얼음공주. 요거 살구미인금. 그 다음에 원종 바닐라. 이렇게 당, 당인. 호빗당인이죠. 호빗당인. 그 다음에 소인제금. 이것도 용월금일 거예요. 용월금. 요건 애연금. 이 언니들이, 이 언니 오빠 괜찮죠? 그 다음에 요거는 샬몬, 고스트 퀸. 그 다음에 블루빈스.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 누다. 누다 예쁘죠? 누다. 요거 백악모. 백악모는 꽃이 피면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빙입니다. 수빙. 수빙이 이렇게 오래 묵으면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큐빅철화. 큐빅철화. 뮤엘레리. 뮤엘레리도 되게 귀엽죠? 뮤엘레리. 요건 용월금인데 금이 다 빠졌어요. 용월금입니다. 이게 귀여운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블루엘프. 요거는 염자. 나나후쿠미미. 요건 당인인데 제가 이렇게 유리컵에다 심어놨는지 오래됐어요. 그래도 잘 물이 안 빠지는데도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그다음에가 있고요. 러블리 로즈.
이렇게 알로 내려오면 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멋지죠? 카스피타 타타. 이름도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파스텔. 요건 웅동자금. 곰발바닥 같이 생겼어요. 그쵸? 곰발, 곰발바닥 같이 웅동자금 요렇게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선버스트 철화인데 잠잘 준비를 하느냐고 잎장이 많이 말랐어요. 물도 잘 안 먹고. 그러고 요거는 이제 지금 건 일 년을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살고 있는 아이죠. 제가 물에는 한 번 담궈 줬어요. 그리고 물 줄 때마다 그냥 뿌려주는 거 외에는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예, 한번 쭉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더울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행복한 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